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로마서 오 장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앎이로다. 아멘. 어, 많은 신앙인들 가운데 가장 어, 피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아마도 고난일 것입니다. 고난과 환난, 어려움들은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원하지 않는 길 중에 하나입니다. 성경의 고난, 고통이라는 말은 어, 히브리어와 헬라어 뜻이 좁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는다라는 말은 어, 좁다, 좁은 위치에 있다, 좁은 상태에 놓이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우리가 건강 때문에 고난을 받을 때는 어쩌면 건강이라는 것이 가장 좁아진 길목에 있어서 어, 생사의 기로에 놓일 수도 있고요. 또 경제적으로 우리가 고난을 받는다고 했을 때 물질적으로 너무너무 좁은 길을 걸어갈 때도 고난이라는 말을 씁니다. 어, 신앙인들 가운데 고난을 그렇게 달갑게 여기거나 좋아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은데 오늘 바울이 로마서에서 우리에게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깐 합니다. 그런데 그 고난이 단순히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고난은 연속적으로 뭔가를 만들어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고난이라는 것이 만들어내는 첫 번째가 뭐냐면 인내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어, 인내라는 말은 어, 헬라어 뜻이 이, 이렇게 아래쪽에 놓이다라는 뜻입니다. 인내는 아래에 놓이다라는 뜻인데, 우리가 여러분 고통을 받으면, 사람들이 고통을 받으면 막 이렇게 나무 꼭대기에 올라가거나 막 교만해지거나 그렇지 않죠. 끊임없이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져서 정말 고개 하나 들 수 없을 정도로 우리가 비참하다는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이 인내라는 말은 아래쪽에 놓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놓여서 끊임없이 참고 인내하고 버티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 아래쪽에 놓여 있으니 우리 어깨 위에 뭔가 계속 올려 있을 때 그 아래에서도 끝까지 버티는 그 버티는 것을 말할 때 이 인내라는 말을 씁니다.
어, 사람들마다 이 신앙생활 하면서 인내하지 못해서 문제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바울은 오늘 우리 안에 고난이 만들어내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인내하는 삶을 만들어낸다라고 말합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인내하는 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우리가 주일날 또 기도생활, 또 예배생활, 헌금생활, 우리가 또 삶 속에서 내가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인내만큼 어려운 게 없습니다. 어, 인내하지 못하면 성공도 할 수 없고, 인내하지 못하면 기도 응답도 받지 못하는 것들이 종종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만큼 신앙인에게 있어서 인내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인내가 고난을 통해서 만들어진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그 고난이라는 것, 때로는 좁아 보이는 상황들과 또는 사람들, 내 어떤 여건들이 우리에게 인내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만들어낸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근데 그 인내 다음에 바울이 말하는 게 뭐냐면 연단을 만들어낸다라고 말합니다. 연단. 이 연단, 연단이란 말이 매우 어려운데 영어 성경엔 캐릭터라고 나와 있습니다. 캐릭터. 우리가 흔히 드라마나 영화에 보면 아, 저 사람의 캐릭터는 악, 악이야. 저 사람의 캐릭터는 뭐 착한 사람의 캐릭터를 갖고 있어. 이런 말을 쓰잖아요. 그때 쓰는 그 캐릭터가 어떤 인격, 성품, 기질, 특징 그런 것을 말합니다. 바꿔 말하면 지금 바울이 무슨 말을 하냐면 고난을 통해서 인내를 만드는데 그 인내가 뭐를 만들어내냐면 각자 각자의 성격, 인격을 만들어낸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인격이 만들어지는 출발이 인내라고 말합니다. 인내를 하다 보면 우리 안에 인격들이 형성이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인격을 우리가 보통 좋은 인격을 가진 사람, 나쁜 인격을 가진 사람 이렇게 말을 할 때 인격이라는 것은 인내로부터 출발한다라는 걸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안 그럴 수도 있지만 보통은, 보통은 좋은 인격을 가진 사람들을 보면 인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인내하는 사람들 가운데 아주 좋은 인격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인격이 뭐를 만드냐? 소망을 만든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소망은 우리가 오해하지 말 것은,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도 소망을 갖고 산다고 말할 때 그들이 말하는 소망과 오늘 로마서에서 바울이 말하는 소망은 다릅니다. 이 로마서에서 나오는 소망이라는 것은 뭐냐면 구원에 대한 소망을 뜻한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로마서 지금 오 장까지 오면서 바울이 이방인에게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면서 이 본문에서 말하는 소망이라 함은 구원과 관련된 소망을 뜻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정리가 좀 되는데, 신앙인들 안에서 있는 많은 고난들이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서 살아가면서 고난이 있는데 그 고난 가운데 인내를 만들고 아래쪽에 놓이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죠. 아래에 놓이게 되고 참게 되고 그 과정 가운데 우리의 인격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근데 그 인격이 만들어지면서 그 인격 안에서 우리가 추구하고 바라보는 소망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예수님을 통한 구원이라고 하는 소망을 바라보는 인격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인격이라 함은 제가 방금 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세상이 말하는 그런 좋은 인격이 아닌 성경이 말하는 인격이라 함은 예수님을 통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의 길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하는 인격자, 인격을 갖춘 사람으로서 바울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이 고난, 인내, 연단, 소망을 이게 사실은 길어서 할 게 되게 많은데 제가 짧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런데 제가 사실은 요거보다 더 중요한 말을 바울이 하고 있는데 저를 비롯해서 많은 크리스찬들이 로마서 오 장에서 놓치고 넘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그 부분을 좀 다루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 장 일 절부터 잠깐 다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고 말해요. 이 절. 이 이 절이 있기 때문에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고난부터 쭉 연결이 되는데요. 또한 그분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그 다음 밑줄이 중요합니다. 이 문장의 헬라어의 주 문장 동사가 우리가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다라는 말입니다. 지금 바울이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믿음으로 구원을 입었는데 바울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은혜라는 것에 들어감을 얻었다라고 말합니다. 은혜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된 거예요. 자격. 그러니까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장소가 있는데 이해하기 쉽게 그 장소가 바로 은혜라고 하는 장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라는 장소인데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은혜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 영어 성경에 we stand라고 써 있습니다. 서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은혜, 은혜라는 곳에 당당하게 딱 서 있는 존재가 된 게 하나님을 믿는 백성인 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은혜라는 곳에 서 있다라고 생각을 잠깐 해보겠습니다. 은혜라는 엄청난 공간에 서 있는데 그 은혜라고 하는 엄청난 공간의 그 크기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 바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바다가 은혜는 아니지만 그만큼 크고 넓은 것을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빗대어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은혜라는 곳을 바다라고 보실 때 제가 지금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어요. 그럼 저는 지금 바다 한가운데 가장 깊고 가장 넓은 중앙 한가운데 저는 딱 스탠드 서 있는 거죠. 제가 바다 한가운데 은혜라고 하는 가장 깊은 곳에 제가 서 있는, 있는데 바울이 무슨 말을 하냐면, 우리가 그렇게 은혜, 은혜라는 곳에 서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우리의 삶에 오는 고난, 고난을 통한 인내, 인내를 통한 인격의 성장, 인격의 성장을 통한 구원의 소망을 바라볼 수 있는 기초, 기초가 어디냐면 바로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말하고 싶은 핵심을 아셔야 되는데, 우리가 기질적으로, 성격적으로 우리가 잘나서, 내가 뭐 성숙해서, 내가 노련미가 있어서 신앙생활을 많이 했으니까 저분은 목사님이고 저분은 장로님이고 권사님이니까 인내를 잘하겠지, 저분은 참 연단을 많이 받았으니까 잘 고난을 통과하겠지. 바울은 그 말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바울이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 특별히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모든 사람들은 은혜라고 하는 가장 넓은 곳 핵심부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 오는 고난은 바다 한가운데 컵으로 물 한 잔 딱 따르는 것과 같다라는 거죠. 여러분, 큰 바다에 물로 컵을 하나 딱 따르는 것이 뭐냐면 이 컵 한 잔이 바로 고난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고난이 컵에 아무리 가득 차서 부은들 그 바다, 그 깊은 은혜 아래에 있는 우리들을 그 고난이 어찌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건 고난이 핵심이 아니라 은혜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믿음으로 우리가 얻은 사람이 되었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유대 사회인들은, 유대인들은 율법을 가지고 있어야만 은혜롭다라고 생각했는데 바울은 이제는 율법을 통한 은혜가 아니라 믿음을 통한 은혜라는 걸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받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으면서 아, 참아야지, 인내해야지, 내, 내가 성숙해져야지, 내가 조금 더 소망을 품어야지. 이것은 내가 타고난 성품과 기질과 성격을 말하는 게 아니고 로마서가 말하는 인내와 연단과 소망은 내가 은혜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는 자격이 내가 주어져 있는 존재라는 것을 바울은 엄청나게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고난이 와도 좌절할 거 없고 낙심할 거 없고 실망할 거 없다라는 걸 바울은 말합니다. 여러분, 신앙인들이 왜 오늘을 살면서, 이 시대를 살면서 우리가 기뻐해야 되는지, 왜 우리가 범사에 감사해야 되는지, 왜 우리가 우겨쌈을 당해도 우리가 죽지 않는지는 딱 하나입니다. 바울은 이미 로마서에 답을 준 것이 우리는 은혜에 들어가는 존재로 허락받았고 이미 은혜라고 하는 그 넓은 바다 핵심부에 우리가 딱 스탠드, 서 있기 때문에 고난이라고 하는 컵 한 잔이 딱 따라진들 우리가 누리고 있는 그 은혜를 아무도 빼앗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의 삶에는 여러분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지금도 어쩌면 여러분들과 여러분 가정들 속에 고난이 있을 때 고난과 오늘은 주목할 단어가 은혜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많은 이 로마서 오 장을 많이 알면서 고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은 알지만 이것이 나오게 되어 있는 뿌리, 배경은 은혜라는 거예요. 믿음을 통해서 은혜라는 곳에 들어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고난이 와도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고난이 그 은혜를 뛰어넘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마치 요한복음에 빛이 세상에 왔지만 어둠이 그 빛을 정복하지 못하고 극복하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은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고난의 컵이 한 잔, 또 어떤 분은 또 이러신다. 목사님 두 잔, 석 잔도 될 수 있잖아요. 예, 아무리 많은 잔수를 부은들 은혜라고 하는 그 바다의 넓이와 깊이를 이겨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씨에스 루이스라는 되게 유명한 신학자가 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제 이 로마서 오 장 설교 제목인 인간의 삶에 고통이 오는 것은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는 하나님의 메가폰과 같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매우 유명한 말인데요. 우리가 고통을 겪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당신들의 백성을 향해서 내가 사랑하고 있다, 내가 지키고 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너를 인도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가폰이라고 씨에스 루이스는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고통받고 있습니까? 그것이 어, 친구든 관계든 건강이든 물질이든 우리의 삶에 있는 고통의 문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큰 확성기, 메가폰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너는 지금 은혜라는 곳에 서 있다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고난만 보지 마십시오. 인내만 보지 마십시오. 연단만 보지 말고 소망만 보지 마십시오. 그것들이 나오게 된 가장 큰 출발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칭함받은 내가 얻은 가장 큰 특권이 뭐냐면 은혜라는 곳에 들어가 있는 자격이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내가 은혜라는 곳에 있기 때문에 고난이 아무리 와도 그 고난이 나를 이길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혹시라도 지금 고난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의 메가폰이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고 너는 지금 이 과정을 극복할 수 있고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따뜻한 음성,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으로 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난은 인내를 만들고 인내는 연단을 만들고 연단은 소망을 만듭니다. 하지만 그 기초는 은혜라고 하는 바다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능히 극복하고 감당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믿고 남은 한 주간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신앙인들 가운데 우리가 은혜에 있다는 것을 놓치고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은혜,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고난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우리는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은혜 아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고난이 무엇인지 또 각자의 삶마다 고난이 다 있을 수 있습니다. 고난만 보거나 또 고난 가운데 있는 어려움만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서 있는 자리가 은혜라는 자리를 기억하게 하시고, 내가 은혜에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고난이 와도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칭함받아서 은혜에 서 있는 그 자격, 조건은 무효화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은 나에게 단 한 번도 은혜가 없다라고 말씀하지 않고 은혜를 폐기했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시며, 한 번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은혜는 거두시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우리의 삶에 있는 고난을 담대하게 인내와 연단으로, 소망으로 그렇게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 첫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우리의 성도들 삶 속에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은혜로 승리하는 고난 가운데 있는 여러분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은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 많은 고난이 있습니다. 그 고난이 있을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고난에만 집중합니다. 우리가 인내해야 되는 시간에만 집중합니다.
하나님, 내가 더 성숙해야 되지, 내가 더 성장해야 되지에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인내하는 것들, 우리가 고난을 바라보는 모든 출발은 내가 은혜 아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은혜에 들어와 있는 존재가 되었고 내가 은혜와 함께 살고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내가 은혜라고 하는 그 엄청난 바다에 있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고난의 물이 쏟아진다 한들 하나님, 오늘도 내가 그 은혜 때문에 고난을 극복할 수 있고 정복할 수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 가운데 은혜를 보길 원합니다. 고난 가운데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보길 원합니다. 이미 내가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성도들이 기억하게 하시고 그 고난 속에, 그 인내 속에, 그 연단 속에 하나님의 놀란 은혜가 하나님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 가운데 풍성하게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그 은혜가 우리 교회를 다스리게 하시고 그 은혜가 성도들의 가정과 삶을 다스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 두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여러분 삶에 하나님은 오늘도 큰 메가폰을 들고 고난 가운데 너희들은 은혜 가운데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듣게 하시고 또 이 주변 많은 이웃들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메가폰 같은 하나님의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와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하나님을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성도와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는 참으로 많은 고난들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메가폰을 듣기를 원합니다. 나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는 주님, 나를 기억하신다고 말씀하시는 주님, 나와 동행하신다고 말씀하시는 주님, 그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는 가운데 나아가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셔서 삶 속에, 가정에, 자녀들에게, 건강에, 물질에, 하나님 관계 속에 고난이 있습니까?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성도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 교회가 주변 많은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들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확성기, 하나님의 메가폰 같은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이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 교회 강단을 통하여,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의 은혜가 많은 이웃들에게 증거되게 하시고 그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 복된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일해주시고 도와주셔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이 선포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많은 고난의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고난스럽고 그래서 오늘도 인내해야 된다.
내가 참아야지, 이것이 성장하고 성숙하는 길이겠지라고 하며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난과 인내, 연단과 소망을 나의 인격과 나의 기질과 성품과 내가 타고난 나의 모습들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바울은 그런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고난, 바울이 말하는 인내와 연단과 소망은 그 뿌리와 그 기초가 은혜라는 곳에 있습니다. 내가 은혜라고 하는 엄청난 바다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은혜 가운데 바다 내가 감당해야 되는 고난과 인내의 과정은 단순한 고난도 아니요 단순한 인내도 아니라는 사실을 바울은 말하고 싶었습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칭함받은 자가 누리는 가장 큰 특권은 은혜에 있는 것입니다. 은혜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얻은 자가 되었기 때문에 세상에서 겪는 은혜 아래 없는 사람들이 겪고 있는 고난 가운데 있는 인내와는 급이 다른, 차원이 다른 고난과 인내를 겪고 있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과 저들의 모든 일터와 자녀들 삶 속에 하나님 동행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고난만 집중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에 들어가는 자격을 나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 아버지와 내가 지금도 은혜라는 곳에 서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배하며 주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백성이 된 것은 내가 이미 은혜에 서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은혜에 있다라는 사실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내가 은혜에 있기 때문에 내가 누리고 있는, 내가 받고 있는, 내가 감당해야 되는 고난과 인내와 연단과 소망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은혜로 되어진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성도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내가 잘 인내하는 자가 아니라, 내가 잘 연단받은 자가 아니라, 내가 잘 소망하는 자가 아니라, 내가 하는 것이 아닌 은혜가 하는 것, 은혜 때문에 내가 인내하고 견디며 이 고난의 길을 거둘 수 있는 것, 내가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복음 때문에 희생할 수 있고 복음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자, 그것이 은혜에 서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 남은 한 주간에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삶 속에 우리가 은혜 아래 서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고난만 보고 인내만 보고 연단만 보는 자들이 아니라 그보다 더 큰 범주인 은혜를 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오늘도 우리 교회가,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직장과 우리 모든 후손들이 은혜 속에 있다는 사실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수많은 어려움들을 능히 극복하고 정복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의 은혜가 오늘도 내가 은혜에 있기 때문에, 내가 은혜 안에 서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고난도, 그 어떤 인내도, 그 어떤 연단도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닌 은혜로 내가 오늘을 살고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